월화당 함연입니다. 들과 산이 온통 푸르게 변하고 꽃과 나무, 동물들이 모두 생동하는 계절이지요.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유월 오일부터 칠월 육일까지가 망종절기 갑오월이지요. 먼저 닭띠 운세 시작할 겁니다. 공오년생 을유생 열일곱 살이지요. 보답을 바라지 않고 베푼 친절이 커다란 복이 되어서 되돌아오는 달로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과 화합하는 거인 거 아시지요? 당신의 배려가 행복과 행운을 함께 불러올 것으로 보여져요. 성적이 오르거나 상을 받는 등 기쁜 일이 생기거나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르는 달로 보여지니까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소심한 성격을 버리시고 과감하게 밀어붙여 보시면 용돈도 여기저기서 들어오고 아주 행복한 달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메신저를 통한 이성의 대시가 끊이지 않는 달로 보여집니다. 어, 정신적으로 마음이 잘 맞는 이성이니까요. 어, 행복한 연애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플이신 분들은요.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취미 활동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 또는 영화 감상을 하면서 멋진 데이트 예정이시지요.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은 구십삼 년생 계유생 스물아홉 살이지요. 출장이나 여행을 하기에 딱 좋은 달로 보여집니다. 직장에서 동료들과 단합도 잘 되고 원만한 대인관계로 인해서 금전적 이익도 함께 생기는 달이니까요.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마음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의 성과도 좋아서 칭찬과 함께 보너스, 특별 보너스까지 두둑해지는 달이니까요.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취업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또는 뭐 이직을 원하고 계시는 분들 좋은 곳에서 연락이 와서 취업에 성공하는 달이니까요. 이것도 역시 기다려보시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격증 공부에 지금 매진하고 계신 분들 노력 한 대가의 결과물이 나타나는 달이니까요. 행복한 달 예상이 됩니다. 자, 합격과 그리고 취업할 수 있는 달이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행으로 힐링도 함께 하시면서 추억여행도 함께 떠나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예의 바르고 마음씨 따뜻한 분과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달로 보여집니다. 역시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커플이신 분들은요, 시원한 바닷가나 계곡에서 발 담그면서 행복한 여행을 다녀오는 달로 보여져요. 사진이나 영상으로 추억을 예쁘게 한번 담아보시면 좋을 것 싶습니다. 자, 다음은 팔십일 년생 신유생 마흔한 살이죠. 어, 손 윗사람의 도움으로 일이 순조롭게 풀어지고 만남 속에서 귀한 정보와 이익이 따라서요, 약간 바빠지는 달로 예상이 됩니다. 자, 사업상의 거래도 활발히 진행되고 웃음꽃이 만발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직장인들은 승진하거나 부서 이동 변동으로 행복한 달이 예상이 되고요. 금전도 아주 좋아서 역시 부동산 매매운도 딱 좋은 달이니까, 어, 계획하고 추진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잇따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가족분들과 함께 또는 지인들과 함께 여행도 다녀오는 달달하고 행복한 달 예상됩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키 크고 화끈한 천을귀인 이성이 나타나는 달입니다. 역시 정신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많이 여유가 있는 그런 분으로 보여지니까요. 적극적으로 대시하시면 꼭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커플이신 분들은요, 비슷한 패턴의 연애보다는 새로운 여행, 데이트를 한번 계획해 보시면 사랑이 더 돈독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육십구 년생 기유생 오십삼 세지요. 자신의 의견보다는 상대의 말을 이해해보고 노력하는 게 조금 좋을 듯 싶은데요. 경청하고 또 경청하다 보면, 그리고 유연한 태도로 지내다 보면 반드시 귀한 정보를 얻게 되고 귀한 사람까지도 얻을 수 있는 달로 보여지니까요. 어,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두었던 문서 부동산이 많이 올랐다는 기쁜 소식과 함께 새로운 사업 제의도 들어오는 달이니까요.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결정하시면 후회할 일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나의 기술력과 상대의 지식이 합쳐져서 돈은 부족하지만 약간 계획을 차근차근 세우셔서요. 진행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 미술관이나 뮤지컬 또는 영화를 함께 관람하면서 뜨거운 감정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큐피트의 화살이 당신의 가슴에 꽂힐 테니까요. 역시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커플이신 분들은요, 그 또는 그녀의 삐져있는 모습까지도 귀엽고 예쁘게 한번 봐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활발하고 외향적인 그녀와는 달리, 그 그녀와는 달리 내성적인 당신은 감수성이 풍부한 편이니까요. 조금 배려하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조금 사랑 표현도 해보시면 좋을 듯 싶어요.
다음은 오십칠 년생 정유생 육십사 세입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공을 세우거나 인정을 받는 달로 보여집니다. 경쟁자가 없고 모두가 당신의 편이니까요. 마음도 약간 여유롭고 노력한 일에서 결실을 볼 수 있는 최고의 달로 예상이 되지요. 단 구설 시비는 조금 따라올 수 있으니 배려하는 마음과 그 다음에 상대방을 많이 조금 어, 포용해주는 그런 아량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더욱 존경받을 것으로 보여지지요. 금전운도 굉장히 좋아서요. 부동산 매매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금은 들어왔다가 자식이나 직업적으로 재투자할 것으로 보여지지요. 그래서 금전적인 지출이 예상이 됩니다. 바쁘게 살아온 만큼 충분한 휴식을 이번 달에는 좀 취하시면서 뮤지컬 관람, 독서, 여행으로 행복한 시간 누려도 좋을 듯 싶습니다. 연애운은요, 솔로로 계신 분들은 모든 에너지를 쏟아도 아깝지 않은 사람이 눈앞에 나타나는 달입니다. 아이쿠, 엄청 좋지요. 어, 그 사람은 약간 당신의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혜주, 어, 지원해주는 좋은 사람으로 보여지니까요. 어, 그런 분이 꼭 나타나시면 궁합 한번 꼭 보시고 적극적으로 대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커플이신 분들은요, 몸이 근질근질거리고 당장 여행을 떠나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더라도 약간 마음을 좀 정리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뮤지컬이나 뭐 영화 감상으로 데이트를 즐겨보시면 좋을 듯 싶어요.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유월 닭띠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이건 띠별로만 본 것이기 때문에 사주 여덟 글자를 다 감명해봐야지 정확한 운세를 알 수 있는 거 아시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유월에도 모두 달달하고 행복한 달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